좀 쉬면서 기르다 보니까 이게 어느새 여기까지 왔더라고요.
잘 어울려요.
네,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예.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엠 태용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많이 오래 기다리셨는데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나도 긴장되고 설레기도 하고요. 오늘 방송 끝까지 재밌게 잘 봐주시고 오늘 나올 슈퍼엠 곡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어울리고 짧은 머리도 잘 어울리고 어떤 염색을 해도 잘 어울리고 잘생겼고 어떤 메이크업도 완벽하고 그냥 인간 자체가 완벽.
맞아요. 우리 그러면 멤버 한 명씩 한 명씩 해가지고.
근데 제가 옆에서 본 결과 두피가 아주 건강해요.
그럼 됐어요.
네, 든든해요.
든든해.
그럼 됐죠.
모발이 정말 많습니다.
걱정이 없습니다.
네.
뭔가 투어 때도 느낀 거였지만 일단은 백현이 형은 이제 born to be 리더의 자질을 타고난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저 뭐랄까 <laughs> 그렇죠.
그렇죠.
백현이 형이 굉장히 넓은 그릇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좀 많이 닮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이제 태민이 형 같은 경우는 태민이 형이 하는 말은 언제나 옳다 라는 거를 깨닫게 됐어요. 이제 태민이 형이 뭔가를 얘기를 하거나 이렇게 태민이 형이 생각하는 거를 이제 밖으로 꺼냈을 때 저 말은 옳을 것이다.
옳다.
이게 일단은 확실해졌고요.
와우.
일단 카이 형은 진짜로 우리를 친구처럼 대해줘요.
친구가 아닐까.
진짜로. 아니 이게 너무 맞아, 너무 신기한 게 사실 뭐 저나 마크나 똑같았겠지만 이제 사실 막 긴장도 많이 하고 그랬었을 텐데 이제 카이 형 같은 경우는 진짜로 장난도 많이 쳐주고 오히려 긴장도 많이 풀어주고 카이 형 이렇게 한번 이렇게 쓰다듬어 줄 때 되게 긴장 많이 풀리고 그랬거든요.
맞아.
그래가지고 막
네, 아 저는 근데 사실 저 때 걱정했었거든요. 약간 이게 좀 닭벼슬처럼 보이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했었는데 은근히 사진으로는 되게 잘 담아주셔가지고 네.
전혀요, 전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엑스맨 캐릭터.
可以欣赏到 SuperM 活力十足，表演的性格100，希望大家多多支持。
끝났어요.
태용이는 늦은 시간에도 스케줄이 끝나면 작업하러 간다는 게 난 되게 존경스러워.
맞아요. 그리고 태용이는 성격이 진짜 뭐랄까 잘 챙겨준 성격이잖아요.
섬세, 섬세, 섬세.
섬세하죠.
섬세.
그러니까 뭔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되게 감동을 많이 받아요. 형들 멤버들이.
진짜요?
예.
섬유야, 섬유.
태민이.
나. 이렇게 슈퍼엠으로 다시 여러분들께 무대를 또 보여드린다는 것 자체가 설레이기도 하고 정말 말 그대로 100라는 곡이 여러분들의 저희가 또 100% 충전을 시켜드리겠다라는, 저희는 이미 충전이 다 된 상태니까 여러분들 충전시켜드리겠다 이런 포부로 좀 멋있게 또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의 무대를 많이 봐주시고 힘을 충전하시고.
슈퍼엠 그런 슈퍼카가 있으면 우선 그냥 스피커가 진짜 제일 좋은 스피커로 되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음악적인 게 딱 타는 사람이 다 들을 때 풍성한 약간 그런 사운드.
같이 이제 콜라보를 하면 조금 더 이제 스포티하고 뭔가 이제 스트리트한 느낌, 힙합 느낌이 좀 물씬 나는 그런 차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